안녕하세요 여러분. 세상의 지식을 총망라할 고품격 전문 야매 채널 야매 지식보관소입니다. 오!
네, 이번 주제는 코로나 백신 부작용과 그 대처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모처럼 이번에도 야매가 아닌 제 전공 분야와 관련된 컨텐츠예요. 자, 백신 접종이 시작됐죠. 어, 우리나라에서 지금 이월부터 시작됐는데, 음, 사실 뭐 이월부터 시작된 그 접종 대상자는 뭐 전담병원 종사자, 무슨 특수시설 종사자 이래, 이래갖고 사실 그 일반 국민의 그 본격적으로 된 건 아니에요. 근데 오월부터 이제 육십오 세 이상 노인부터 해갖고 숫자도 보세요. 위, 위랑 쭉 차이가 나죠. 그래서 이제 오, 본격적으로 오월부터 시작됐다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런데 보니까 이게, 응? 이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이 계속 사망사고가 보고가 됐어요. 외국에서부터 처음 시작됐는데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심심찮게 나왔고, 어, 이걸로 연관성이 연관된 환자도 한 명 있다고 들었어요. 어, 정확한 거는 몇 명인지는 근데 아직 모르죠. 뭐. 어. 근데 사실 다른 그 백신도 부작용이 있다고 하는데 대표적으로 이게 제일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자, 보면은 그 대표적인 백신 부작용 사례 제일 심각한 것부터 알려드릴게요. 바로 요 혈전증이에요. 혈전증. 백신 접종 후에 발생한 혈전증이에요. 백신에 의해 유도된 혈전증입니다. 자, 일단 그럼 혈전부터 알려드릴게요. 혈전이란 건 그 생체 내부를 순환하는 혈액 일부가 혈관 안에서 피가 굳어진 덩어리를 말합니다. 요거 보이시죠? 요게 뭐냐면 이거 인삼 뭐 아니에요. 혈관입니다. 혈관. 요 이렇게 살색 요거 있죠. 요건 세포고 요 세포 위에 이렇게 또 혈관이 또 이렇게 지나가고 있어요. 어, 혈, 세포라기보다 조직이라고 보는 게 낫죠. 자, 그리고 요 혈관 안에 이렇게 들여다보면 이렇게 피가 딱지대 뭐 이렇게 엉겨붙어 있잖아요. 요런 걸 혈전이라고 해요. 혈전. 우리 보면은 피가 그 피부로 나와서 공기중에 노출되면은 이게 딱딱하게 굳잖아요. 근데 그게 혈관 내에서 생긴 이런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자, 그럼 혈전증이란 건 이렇게 아까 보여줬죠. 혈전으로 인해 혈관이 막히는 현상. 그래서 뭐 폐에서 생기면 호흡곤란 오고 가슴 통증 있고 뭐 그래서 뭐 산소가 모자라니까 뭐 의식이 막 그 없어지고, 그리고 다, 어, 다리 쪽에서 이제 혈전 생기면 다리가 붓고, 그러니까 당연히 다리 통증 오고, 이런 여러 가지 이외에도 다양해. 이렇게 여러 가지 증상이 올 수 있어요. 이게 다 혈전증이랍니다. 혈전이 원인이죠.
자, 그런데 음, 여기서 보면은 아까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어. 요렇게 그 혈관에 혈전이 생긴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얘가 혈관을 점점 좁아지게 되면 결국은 혈관을 꽉 막아버려요. 그럼 어떻게 돼요? 혈액이 돌질 못하니까 이렇게 혈관이 이렇게 부풀어 오르는 거야. 어? 그래서 이렇게 다리가 퉁퉁 붓고 막 실핏줄이 막 노출되고 이, 이런 현상이에요. 아까 그 혈전증에 다리가 붓는 증상이 있다 그랬죠. 물론 당연히 다리도 아프겠죠. 네. 자, 혈전증 발병 원인은 혈류의 느림, 응고과다, 혈관 손상 등 세 가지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해 발생하는데, B. 네. 자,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접종 후 주의해야 할 혈전 사례는 일반적 혈전과는 차이가 있었어요. 확인된 환자는 혈소판이 줄면서 혈전증이 생겼다고 합니다. 무슨 소리냐면 아까 제가 이거 말하면서 공기 중에서 상처가 나면은 그 피가 다시 엉겨붙어서 딱 혈관을 막아, 혈관이라기보다도 이제 피부를 쪽을 막아서 더 이상 출혈이 안 나게 하잖아요. 그쵸? 그거랑 똑같은 현상이 혈관 내에서 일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에는 당연히 혈소판이 관여해요. 그래서 보통 혈전증이 생기는 환자를 대부분 보면은 혈소판이 좀 많아. 다른 사람보다 혈소판 수치가 높아요. 그러니까 얘네가 이제 over platelet 되니까 이제 막 이게 이렇게 뭉치면서 이런 부작용이 나는 건데, 아스트라제네카는 오히려 혈소판이 감소하면서 혈전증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그 메커니즘을 규명, 누가 규명했는데 이게 헤파린에 의해 유도된 그 혈전 현상하고 유사하다 그래요. 여기 platelet, 이게 혈소판이에요. 혈소판이 헤파린에 의해서 어떤 인자가 거기 달라붙어 어쩌고 하면은 이런 이제 immunoglobulin G에다가 네, 유럽 의약품청이 아스트라제네카 백신과의 연관성을 인정한 희귀혈전증은 혈소판 감소를 동반하는 뇌정맥동혈전증과 내장정맥혈전증이다 라고 합니다. 의료계는 희귀혈전증의 경우 접종 후 사 일에서 이십 일 사이에 발병하는 것으로 파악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혈전이 잘 나타나지 않는 부위인 뇌정맥동과 아까 말했죠? 뇌, 내장정맥에서 발생한대요. 그 중에서 뇌정맥동을 좀 보여줄게요. 이게 바로 어, 뇌정맥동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쭉 뇌에서 모은 혈, 혈액들이 쭉 모여서 이렇게 다시 이제, 이제 심장으로 이렇게 펌프해서 내려가는 거. 어, 그런 건데 이제 이, 이 중에서 막히면 이제 어떻게 되겠어요? 뇌 그 공급됐던 혈액이 빠져나가지 못하니까 어? 이제 동, 뇌 동맥에서 공급되는 혈액도 줄어, 양도 줄어들고 무엇보다 이게 부풀어 오르니까 뇌를 압박하고 그래서 막 뇌사 상태 빠지고 그러는데, 근데 이게 그 뇌정맥동하고 아까 내장정맥동에서 많이 일어났는데 아까 다리 붓는 환자 보였죠? 그래처럼 이 혈전증이 이제 기타 다른 사지에 나타나는 경우도 있어요. 이분이 이렇게 다리에 혈, 혈전이 생겨서 이렇게 붓다가 아예 그냥 다리가 터져버렸대요. 뭐 그리고 근육이고 뭐고 이제 뭐 다 손상이 돼서 뭐 결국 다리 잘랐다고 하는 그런 아유, 안타까운 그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자, 백신 접종 뒤 이 시일 내에 아까 말한 사에서 이십 일 사이에 극심한 두통이나 복통이 지속되거나 시야 흐림, 호흡곤란과 가슴 통증, 다리 붓기, 접종 부위 이외에서 피하 출혈 반점 등이 나타나면 신속하게 종합병원급 이상 큰 병원을 찾아서, 어, 종합병원급 이상 큰 병원이에요. 찾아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근데 조기에 발견하면 나을 수 있대요. 어, 출혈 반점이란 게 이런 거예요. 어, 어떤 거냐면, 그러니까 멍 비슷한 건데 그 피멍 비슷, 피, 피멍 같은 거라 생각하게 돼요. 이제 퍼-, 퍼렇게 되기 전 이게 또 시간, 시간이 지나면 이제 혈액이 뭐 어떻게 되면서 이제 파랗게 되는데, 어, 요건, 어, 어떤 개의 그 이런, 예. 개에게도 주권이 있으니까 더 이상, 예, 보여드리지 않고, 혈전증이 근데 호르몬 제제, 어, 특히 여성 호르몬 제제예요. 여-, 여성한테서 많이 발생하는 거거든요. 호르몬 제제 그 경구 피임약, 피임약도 호르몬제의 일종이니까 이, 이거 복용한 여성이 혈전증 위험이 높대요. 그러니까 이거는 꼭 백신 안 맞아도 그 이런 호르몬제 복용하는 여성 중에 혈전증이 좀 일반인보다 그 빈도가 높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이런 분들은 좀 백신에도 좀 주의해서 관찰할 필요가 있어요. 자, 그 다음 백신 부작용으로 어, 아나필락시스 쇼크란 게 있습니다. 네, 이거 부-, 들어본 분들도 있고 아닌 분들도 있고 좀 말이 좀 멋있죠. 병명이 대체로 좀, 어, 멋있어요. 자, 그럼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이 시작된 이후 계속 엄-, 언급되고 있는 아나필락시스. 예. 아나필락시스 반응도 이제 부작용으로 심심찮게 일어난다고 합니다. 뭐 요건 뜻을 설명해주면 반대래요. 아, 아나가 이게 그 반대를 뜻하는 그 접두사고, 이제 필락시스 이게, 아, 방어라는 의미예요. 어, 그러니까 역으로 자기가 말 그대로 좀 역반응이 일어났다 이거야. 백신 맞고 그러면 이제 면역 생기고 좋은 반응 되는데 오히려 자기 몸에서 막 망치는 그런 역반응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의 알레르기 반응의 일종이에요. 여러분 알레르기 반응은 아시잖아요. 근데 아나필락시스는 특정 항원에 노출된 후 심각한 알레르기 반응이 전신에 나타나 생명을 위협하는 상태로 다양한 원인에 의해 발생합니다. 자, 아까 그랬죠? 알레르기 반응 일증이라고 했죠? 그 중에 하나인데, 그 중에서 이제 생명을 위협할 정도로 어, 심각한 그 알레르기 반응을 아나필락시스라고 이렇게 정의한 거예요. 그러니까 막 호흡 곤란하다가 막 발작 일으키고 막 졸도하고 막 그래요. 어, 그 생명 잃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땅콩 알러지로 이제 환자 중에 아나필락시스 반응이 나면은 막 비행기 안에서 막 사망하고 막 그런대잖아요. 그래서 뭐 한국건강관리협회에서 이제 대처법이라고 매뉴얼을 줬는데, 뭐 떨어진 혈압을 높이고 기도를 확보하는 응급조치. 근데 그 다음에 에피네프린 주사 투약, 호전이 없는. 근데 이게 <laughs> 일 번 빼고 다 일반인이 못해요. 누가 에피네프린 주사 갖고 다니겠어. 그러니까 빨리 병원 일이구 불러서 병원 가야 돼. 그거예요. 어, 그래서 코로나 백신 역시 그 알레르기 항원 후보 물질이에요. 아까 그 이 코로나 백신 맞고 아나필락시스 사례가 보고됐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 백신이 이런 알레르기 항원으로 작용을 해서 아나필락시스 반응을 유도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접종 후 삼십 분간 이런 이상 반응이 나타나지 않는지 꼭 확인한 후 귀가하라고 합니다. 어. 거기 뭐 그, 안 그래도 그렇게 해서 접종하고 바로 보내지 않고 이제 대기실 같은데 사람들 그 쉬었다 가라고 이렇게 해요. 그러니까 꼭 시간 지키시고 바, 바쁜 일 있다고 그냥 바로 가시지 마세요. 혹시 본인이 해당될 수도 있으니까. 전에 그런 반응 없다 하더라도 이런, 이런 건 또 언제 누구한테 나타날지 모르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세 번째가 이제 일반적 몸살 반응이에요. 이게 가장 뭐 거의 대부분 나타난다고 합니다. 그런, 그런 건데 식약, 식품의약품안전처의 의약품 종합정보 시스템에 따르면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접종 후 흔하게 보고된 이상 사례는 주사 부위 압통, 두통, 피로감 이런 게 이렇게 오십 퍼센트 이상 보고가 된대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으로 이제 근육통, 병감, 이제 권태 같은 거 좀 이렇게, 어, 힘이 없고 이런 걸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발열, 음, 발열, 그리고 오한. 오한은 뭐냐면 이게, 어, 덜덜덜 떨리고 추운 거. 그리고 오심. 네, 이거 아니죠. 예. 아니고 오심이 뭐냐면 구역질 나오는 거 이런 거예요. 근데 이런 거는 이제 심각하지 않은 걸로 보고 일종의 몸살의 일종이잖아요. 그러니까 수일 내에 해소되었다 이렇게 하는데 이게 근데 이게 또 수일간 지속되면은 뭐 생업에 종사하시는 분들 많이 지장받고 그렇잖아요. 그렇죠? 근데 뭐 앞에 앞서 말한 두 사례보다 어, 약하니까 그냥 이렇게 하는데 이것도 뭐 근데 사실 뭐 경미한 건 아니죠. 그래서 근데 부산 어느 병원의 직원들 접종 사례를 보면 어, 병원 직원들이니까 이런 거 있다는 걸 알고 예, 그 대비를 하였음에도 어떤 분은 삼십팔 점 칠 도까지 고열에 시달리고 주사 맞은 직원 중 칠십 퍼센트가 부작용을 경험하였다 합니다. 그중 육십 퍼센트는 또 좀 굉장히 심각하, 심각한 몸살을 겪었대요. 그러니까 뭐 업무에 지장이 있을 정도라고 하겠죠. 심각했으니까. 자, 그래서 분당 제생병원의 단일기관 조사에서도 노년층의 부작용이 더 적고 경한 것이 확인되었다. 어, 노년층은 다행히 오히려 노년층이 몸이 약하니까 이런 부작용이 나오면 큰일 날 것 같은데 오히려 노, 노년층은 별로 없고 이십, 이십에서 사십 퍼센트는 많고 이 퍼센트 가량만 아무런 증상이 없었다고. 그러니까 다 이 퍼센트 빼고 한 거니까 다 거의 다 이십, 삼십 대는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맞으면 몸살 난다 이 소리예요. 어. 근데 이제 코로나 백신 부작용이 감기 몸살과 유사한 이유가 그 중에서도 이건 아스트라예요. 음. 아제, 아제 백신 경우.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이 침팬지의 아데노바이러스를 활용해 만든다고 해요. 또 다른 우리나라에서 그 공급하는 화이자 백신 있죠. 이거는 이제 노년층 중에서도 중노년층 칠십오 세 이상으로 알고 있는데 그분들은 이제 화이자 거 맞는데 그거는 이제 바이러스를 이용한 백신이 아니고 바로 엠알엔에이를 이용한 백신이라서 조금 달, 증상이 달, 이런 몸살 반응이 별로 없대요. 어. 근데 아데노바이러스가 왜 그러냐면 그 뭐 급성 상기도염, 인두염, 뭐 경우에 따라서 뭐 심 쪽에서도 뭐 작용하는 거고 뭐 어쩌고 여러 가지 증상이 있어요. 그러니까 있는데 급성 상기도염, 인두염 뭐냐면 일종의 감기예요. 어, 그러니까 아데노바이러스가 대표 감기 바이러스 일종이에요. 뭐 리노바이러스 있고 여러 가지 바이러스도 감기 바이러스도 한 종류만 있는 건 아닌데 어, 아데노바이러스도 그 중에 하나고. 어, 그래서 이렇게 아제 백신 맞으면 이게 감기 몸살 반응이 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전날 주사를 맞고 응급실로 실린 사례가 있대요. 어, 저 우리 한의원에 오셨던 환자신데, 예. 이거 그 뭐 응급실 실려 가면 갈 거면 혹시 아나필락시스 아니냐? 근데 아나필락시스는 대체로 한 삼십 분 이내에 나타납니다. 어. 근데 그 다음 날 나타난 거는 이제 이 몸살이 워낙 심해져서 응급실 갈 정도였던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것도 아까 말했잖아요. 그, 어? 뭐 이게 뭐 수일 내에 해소됐다 이렇게 하는데, 예. 뭐 이렇게 시, 생명하고 크게 관계 없으니까 그냥 뭐 해소되었다 이렇게 하는 거지. 이런 게 수일간 지속돼 봐요. 얼마나 고생을 해. 그래서 이분은 너무 심해서 몸이 아파서 응급실까지 갔는데, 보통 이제 대비를 하려면 잘 먹고 이렇게 잘 휴식을 하고 이렇게 대비하는데, 이분은 혹시 뭐 백신하고 나서 부작용 날까봐 먹고 있던 영양제도 끊고 혈압약 같은 거 이런 상보, 상복해야 되는 그런 약도 끊고 막 그것도 며칠 전부터 그랬대요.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작용했겠죠. 이렇게 하니까 많이 신경 쓰니까 뭐, 어? 뭐 스트레스도 받았을 거고, 그래서 이렇게, 음? 몸살이 아주 심하게 나, 나는 건데, 하여간 그, 그러니까 이런 뭐 앞에선 원투의 경우는 뭐 이렇게 대비할 방법이 뭐 마땅치 않지만 세 번째 몸살은 잘 먹고 이렇게 어? 휴식 잘 취하고 스트레스 안 받고 그러면 대비를 충분히 할 수 있어요. 그 방법을 제가 말씀드리면, 예, 한방요법, 우리 한민족, 우리 민족의학이죠.
물론 제가 한방 전공이니까. <laughs> 물론 그, 그, 아, 제가 그 다른 양약 요법에 대해서 왈가왈부하는 건 이거 월권행위니까 당연히 제, 제 전공과 관련된 걸 해야죠. 뭐 제가 꼭 어느 게 우월하다고 말하는 건 아니지만, 음, 제가 아는 선에서 얘기하면 그렇다 이겁니다. 자, 첫 번째로 공진단입니다. 어. 그, 좋은 거부터 이제 <laughs> 말씀을 드릴게요. 어, 제일 첫 번째 그 공진단은 뭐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뭐 한의원 잘 안 가는 분들도 뭐 공진단 뭐 선물 드리면 아주 그냥 좋아하시더라고. 다 알, 웬만한 분들은 다 알더라고요. 자, 그래서 보면은 공진단에 대해서 의서에 이르기를 체질이 선천적으로 허약하더라도 이 약을 복용하면 천원일기를 굳혀서 수를 오르게 하고 화를 내리게 함으로 병이 생기지 않는다. 근데 그 천원일기가 뭐냐면 이게 선천적으로 부여받은 자신의 기예요. 그래서 수를 오르게 하고 화를 내리게 하는 게 이제 수승화강이라고 하는데, 비, 자, 동의보감에서는 그 허손한 것을 치료하는 약으로 얼굴에 혈색이 없고 근육이 늘어지고 눈이 어두울 때 사용한다 라고 하였습니다. 그 다음 최근 연구에 따르면은 공진단은 항산화 작용을 하며 중추신경계 질환, 염증 질환, 심혈관계 질환, 면역 질환의 효능이 있으며 간손상 회복 작용 및 아, 요거 남자들 주목해야죠. 생신능력 회복 작용을 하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대체로 그 보약으로 공진단 나갈 때 남성분들한테 좀 서, 선물을 하는 경향이, 예, 근거가 이거예요. 어. 백신 접종이 그 곧 본격화되는 시기죠. 아까 오월부터 했다 했으니까 많은 분들이 백신 접종 후 고열, 두통 증상을 호소하고 있죠. 그래서 공진단을 통해서 체력을 확보하신 분은 이런 증상을 완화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전부터 이제 잘 드시고 이렇게 하세요. 자, 공, 공진단은 이제 사, 보통 사향으로 만들어요. 근데 이게 고, 이게 사향 때문에 공진단 가격이 굉장히 비싸요. 공진단이 그 한의원에서 파는 그 보약 중에서 가장 고가의 약으로 알, 알려져 있는데, 음, 왜 그러냐면 바로 이제 사향 때문이거든요. 근데 이게 비싼 이유가 야생동식물 국제거래에 관한 협약의 보호를 받기 때문이에요. 어. 자, 이 사향소에서 추출하는 이제 동물성 약재예요. 사향은. 음, 어, 이, 이 멋있죠? 이런, 이런 소에서 나오는 그 사향이에요.
자, 이게 보호를 받기 때문에 이게 엄, 엄격하게 사양 생산량이 제한이 돼요. 그래서 귀하니까 그래서 가격이 비싸지는 거예요. 뭐 사양이 아주 대단한 효능이 도 있긴 하지만, 그래서 아마 내가 알기로 이게 엄청 비싸. 막 십 그램에 몇백인가 그러, 그러거든요. 그래서 반물질 다음으로 비싼 물질로 제가 아는 한에서는 그 다음 반물질보다 다음으로 비싼 게 사양인 것 같아요. 당연히 금, 금 다이아몬드 더 비싸죠. 그 다음에 이제 목향공진단이라고도 있는데 이게 뭐냐면 보호해야 될 동물종에서 추출해야 되는 거고, 그러니까 대체제를 우리가 한번 연구해보자 해서 사양과 그 가장 약성이 비슷한 목향으로 대체해서 공진단을 만듭니다. 그래서 이 가격이 확 내려갔어요. 공-, 일반적인 공진단의 오분의 일 수준입니다. 네, 이렇게 알려드릴게요. 저희 참고로 저희 한의원에서도 처방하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쌍패탕이라는 게 있습니다. 박로 후에 치료한, 치료한 사람, 음, 치료해야 되는 건 그 노세, 그 노곤하다, 어, 그런 걸 로잖아요. 그러니까 박로에 굉장히 필요하다 이런 뜻으로 이해하면 돼요. 사람이 감기에 걸려 열이 나고 추위를 싫어하며 머리가 아프고 관절이 아프거나 기침하고 코가 막혀 콧소리가 나는 것을 치료하는 처방입니다. 기본적으로 쌍패탕이. 내가 그랬잖아. 아스트라제네카 백, 그 백신이 아데노바이러스를 활용해 만들잖아. 그래서 결국 제일 많이 나타나는 그 부작용 사례가 감기 몸살 증상이에요. 그래서 쌍패탕으로 잘 들어요. 잘 들어요. 그래서 한의사들이 감기 몸살에 가장 마-, 많이 먹는 처방이 바로 이 쌍패탕이거든요. 어. 거의 그 한의원에서 상비로 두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뭐 물어봐서 이게 여기 쌍패탕 있어요? 이렇게 물어보고 이제 처방 받으시면 되고. 그 우리 한의사들도 이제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이제 시작했는데 그 어떤지 후기들이 많이 올라와요. 그럼 대부분 이제 쌍패탕으로 이제 극복을 하시더라고요. 자, 그리고 이제 그 다음으로 한방의료보험약이 있습니다. 한, 그 한의원이라 꼭 이제 탕약으로 이제 비싼 그 보약만 취급하지 않아요. 한의원에서 감기약을 이제 의료보험이 적용되는 그런 약을 취급을 해서 처방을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한의원에서 한의사가 처방하는 감기 몸살약으로 뭐 연교패동상, 삼소음, 구미강활상 있는데, 어, 요런 건 이제 환자 증상에 맞게 이제 그, 그 한의사 선생님들이 이제 처방을 해줄 거예요. 물론 본인이 아 이게 뭐 앞으로 이렇게 뭐 백신 맞을 거고 이런 그거에 대비한 약을 원한다 이렇게 하- 말씀해서 뭐 찍어서 말, 말씀해도 돼요. 나는 그러셔도 되고 그럼 어, 그러면 한 그렇게 해서 한 삼에서 오 일분 정도 처방 갖고 어, 백신 접종한 날부터 바로 복용을 하시면은 이제 몸살에 대해서 충분히 대응을 할 수 있어요. 어, 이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의료보험이 적용되는 약이기 때문에 가격이 훨씬 저렴해요. 그래서 일반적인 그냥 이비인후과에서 약 처방 받아서 약국에서 사는 그 비용 정도만 지불하면 되는 겁니다. 자, 이상으로 코로나 백신 접종 후 예상되는 일반적인 그 부작용에 대해서 대처하는 한방의료요법에 대해서 그 오늘은 설명을 했고요. 어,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이, 우리 모두 함께 코로나 이겨냅시다. 그럼 이만.
좋아요와 구독을 누르시면 여러, 좋아요와 구독을 누르시면 여러분께 즐겁고 유익한 일이 벌어집니다. Right now. 감사합니다. 그럼 이만.